안녕하세요. 오늘은 푸른엠티비 거창에 있는 금원산휴양림 다녀왔습니다. 피서 라이딩이었고요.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의해서 알탕을 가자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와가지고 금원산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거창에 있는 수성대 가기 전 위천면 사무소에서 주차를 하고요. 어, 준비를 싹 해가지고 이제 출발했습니다. 아, 이쪽이 이쪽 금원산 올라가는 쪽인데, 어, 차량 통행이 많더라고요. 저희는 이 킬로미터 정도 진행하고 나서, 어, 좌회전해서 상천 저수지 방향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요게 이제 금원산 휴양림을 올라가는 뒷길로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저수지 지나서 잠시 쉬었다가 이제 임도로 오르면, 어, 약간 한 십 퍼센트 이상 되는 고각이 나옵니다. 여기는 여유있게 올라가시면 되고요. 어, 날씨가 더워가지고 아무래도 땀이 좀 많이 흐르더라고요. 그, 그나마 이제 여기 임도 정상부 가까이 가니까 뭐 계곡 골짜기에서 흐르는 물하고 기온도 그늘이 지다 보니까 약 한 이십칠 도, 팔 도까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여하튼 초반에는 더우니까 페이스 잘 유지해서, 어, 가시면 됩니다. 오늘 저희가 금요일까지는 손님이 없었는데요. <laughs> 토요일 날 손님이 많이 붙으셔가지고, 어, 오늘 열여덟 명이, 어, 출동을 하셨고요. 음, 그 저희가 이제 도로 같은 경우는 약 한 여섯 명씩 나눠서 그렇게 이제 이동을 했고, 임도는 같이 올라가는 걸로. 여기 중간에 이제 요렇게 물 흐르는데, 아, 소리도 좋고요. 아주 좋더라고요. 시원합니다. 이제 다운, 여기가 이제 정상부를 가려고 하면 금원산 자체가 산이 조금 크다 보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계속 반복을 합니다. 능선을 따라서. 근데 이게 일부 구간은 이제 조금 저 정비가 되어 있는 편이고, 또 일부 구간은 이제 저 폐쇄가 되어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그 인적이 아주 없는 그런 코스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저는 여기를 세 번째 정도 왔었는데, 아, 아주 아주 시원하게, 늘 더울 때 왔는데, 어, 시원하게 달릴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어, 성주에 있는 그 형제봉 임도하고 비슷하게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일단은 재미있게 좀 달리려고 제가 다운하는 쪽 위주로 해서 영상을 찍고요. 다운하기 전에는 이제 모여가지고 보급도 하고 요렇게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어, 중간중간에 낙석이 떨어져 있거든요. 임도에 그 낙석이 떨어져 있는데 이쪽 산 자체가 제가 보니까 이게 저 돌이 조금 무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떨어지면서 부서져 가지고 어, 돌가루처럼 이게 노면이 많이 흩어져 있어 가지고 슬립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지나시는 게 맞고요. 어, 여기가 이제 임도 공사, 여기가 아마 산사태 났던 부분을 보강공사 했었는데 여기 뒤로 돌아가면서 계속 공사를 아직 하고 있더라고요. 음, 조심해서 지나시고요. 노면이 미끄럽습니다. 어, 조심하시고, 어, 여기가 이제 상부 쪽으로 이동을 했다가 이제 다운을 하고 또 up down을 계속 이제 하는데, 어, 소리를 조금 줄여놨어야 되는데 <laughs> 엄청 크네요. 어, 일단 오늘 이렇게 사실 임도를 막 달리고 이런 영상을 찍어도 괜찮은데 실질적으로는 우리 회원님들하고 즐겁게 달리는 게 그게 또 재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인물 위주로 이렇게 이제 촬영을 하게 되고요. 어, 저 다운하는 영상 요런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 쇼츠에다가 그 업로드 해 놓을 예정이기 때문에 시간 되시면 꼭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큰 그건 없습니다. 그냥 영상 연결해 놔 놓고 어, 음악 조금 나오게끔 그렇게 해 놓을 예정이고요. 어, 오늘 이쪽 이제 여기서는 이제 약 up down 할 때 up에서는 살짝 땀이 나고 다운 할 때는 좀 선선하고 요렇고요. 이제 휴양림 그 뒤쪽에 폐쇄된 구간인데 이쪽은 아 인적이 없어 가지고 숲이 엄청 우거졌더라고요.
작년에 갔던 코스 그대로 받아가 넣어놨던데.
그래서 조심해서 진행을 했고요. 또 그 주의사항이나 그 다음에 위험한 곳에서는 항상 뒷사람을 위해서 콜까지 해주는 그런 푸른 엠티비였습니다. 아, 중간에 이렇게 다운하다 보면 그 나무가 큰 나무가 쓰러진 게 있는데 그거 피해 가지고 어, 멜바로 넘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구간이 이제 조금 끝나는데 되면 요렇게 이제 임도를 새로 요렇게 이제 조성을 해놨더라고요. 아주 뭐 정비를 잘 해놨는데 아무래도 이게 사람들이 많이 가는 부분까지는 정비를 해놓고 아닌 부분은 또 그 아직 손을 안 대고 뭐 이런 것 같더라고요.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저희 목표했던 여기 물놀이 해놓은 곳까지 왔습니다. 아, 너무 시원했고요. 물도 차가워 가지고 아, 오늘 더웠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시원하게 그리고 즐겁게 어, 예전에 어, 청춘, 아, 청춘이라 하긴 좀 그렇고 여하튼 어렸을 때 생각나면서 물놀이 하면서 시간을 많이 보냈고요. 식당 예약이 조금 늦게 돼 있었던 편이라 가지고 물놀이 하고 이제 허기가 좀 지니까 빨리 그, 그 식사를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열심히 다운을 합니다. 휴양림에서부터 식당까지는 계속 다운이고요. 어, 저희 출발했는 위천면 사무소까지 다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이야.
아, 중간에 여기 전복하는 식당이 있던데 여기 무슨 행사를 해놓은 모양이더라고요. 차가 엄청나게 지금 시간 끝나고 나서 많이 내려왔었는데 조심해서 식당까지 저희는 도착을 하고요. 또 이렇게 내려갈 때는 도로에서는 그룹을 나눠 가지고 너무 차량 통행에 어, 부담 없이 이렇게 내려갔고, 어, 저희가 대기 시간 없이 바로 식사를 했고요. 아주 맛나게 먹고, 또 오늘 그 경주 힐클라임에서 여성 일 위 하신 김난숙 회원님 덕분에 아이스크림까지 먹고 무사히 마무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